고려 초기 정치발전. 자, 오늘부터는 고려 초기에 기틀을 완성했던 다섯 명의 왕에 대해서 배울 거야. 태조, 정종, 광종, 경종, 성종 이렇게 다섯 명이야. 고려 왕의 순서와 왕별 업적은 나중에 아빠하고 다시 한번 싹 정리할 거야. 일단 태조. 태조는 고려를 세운 왕건이야. 태조의 정책들을 한번 보자. 민생안정정책으로 세금을 십분의 일로 줄여주고 빈민구제 정책인 흑창을 설치해. 그리고 지방의 호족들이 나중에 힘이 세져서 위협이 될까 걱정하여 호족을 관리하는 호족관리 정책을 펼쳤는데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 호족을 통합하는 통합정책, 그리고 호족을 견제했던 견제정책. 먼저 호족 통합정책을 보자. 혼인정책, 사성정책, 역분전 지급. 혼인정책은 지방의 호족들의 딸과 결혼을 한 거야. 그래서 아예 가족을 만들어버리는 거지. 가족끼리 막 반란을 일으키고 역심 품고 그러지 않잖아. 호족은 자기가 왕족이 되니까 좋은 거고. 그리고 사성정책. 이건 왕씨성을 하사하는 거야. 공을 세운 신하나 호족에게 왕씨성을 하사한 거야. 엄청난 영광이었겠지. 역분전 지급. 이건 왕건이 왕이 되는데 큰 역할을 한 사람들에게 땅을 분배해 준 거야. 왕이 되는 거 도와줬으니까 한턱 쏜 거지. 역할에 따라서 분배. 뭘? 전을. 그래서 역분전. 자, 그리고 호족을 견제하는 정책도 함께 펼쳤는데 이게 사심관제도와 기인제도야. 감시하는 거지. 사심관은 보내는 거야. 지방의 관리를 보내 감시하고 통제했던 거고, 기인제도는 반대로 불러들이는 거야. 호족의 자제를 중앙으로 불러들여 놓은 거야. 일종의 인질처럼 딱 잡아놓고 호족이 딴 맘을 못 먹게 한 거야. 그리고 북진 정책을 실시했어. 발해 유민을 포용하고 거란을 배척했어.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거란에서 사신들이 왔는데 이 거란 사신들을 모두 유배를 보내버리고 이들이 가져온 낙타 오십 마리를 만부교 밑에 묶어놓고 굶겨 죽여버린 일이 있었어. 이게 만부교 사건이야. 발해를 멸망시킨 거란을 완전 배척한 거지. 마지막으로 정계계백료서라는 책을 저술하여 관리의 규범을 제시하였고 훈요 십 조를 통해 후대 왕에게 정책 방향을 제시하였어. 이 훈요 십 조 안에는 불교 숭상의 내용이 있었는데 연등회와 팔관회를 반드시 실시하라는 내용이 있었어. 자, 여기까지가 태조 왕건. 다음은 정종이야. 정종 때 왕규의 난을 진압했고 거란의 침입에 대비해서 광군을 창설해. 이 두 가지 정도만 알면 되고, 광종, 광종이 중요해. 태조가 호족들을 잘 관리하고 통제했다면 이 광종은 고려의 기반을 잘 마련한 왕이야. 광종은 이름이 좀 이상한 쌍기라는 사람을 영입해서 개혁 정책을 펼쳐나가기 시작했어. 네 가지를 기억해. 노비안검법, 과거제 실시, 공복제정, 칭제건원. 먼저 노비안검법. 노비를 해방시켜준 거야.
이게 완전 신의 한 수야. 원래 양인이었던 노비는 노비에서 해방시켜 주었어. 와, 이때부터 인권을? 아니야. 호족들이 노비를 누리지 못하게 호족들의 경제적, 군사적 기반을 약화시키려고 했던 거야. 과거제 실시. 쌍기의 건의로 과거제를 실시하게 돼. 과거 시험을 치르게 해서 내 사람을 내가 뽑도록 한 거야. 호족을 밀어내려고 한 거지. 공복제정. 관리들의 옷 색깔을 구별해 기강을 잡았던 거야. 칭제건원. 이건 왕이 아닌 황제 호칭을 사용하게 한 거야. 광덕, 준풍이라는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했어. 자, 광종 정리, 노비안검법, 과거제, 공복제정, 칭제건원, 광덕, 준풍 이렇게 기억하면 된다. 다음 경종. 경종은 이것만 알아도 처음으로 전시과 제도를 마련하여 관리들에게 토지를 지급했어. 관직과 인품을 고려해 전지와 시지를 지급한 제도야. 전지는 곡식 기르는 땅, 시지는 땔감을 얻는 땅이야. 다음은 성종. 성종 때 비로소 고려가 나라다운 기틀을 완성하게 돼. 그래서 이름도 이룰성 성종이고 나중에 조선도 조선의 기틀을 완성한 왕은 성종이야. 다섯 가지를 기억해야 돼. 최승로의 시무 이십팔 조, 유교정치 이념, 불교 축소, 중앙 이성육부, 지방 십이 목, 국자감 설치, 의창 실시. 성종은 먼저 최승로의 시무 이십팔 조를 채택하여 유교를 정치 이념으로 삼았어. 그럼 당연히 불교는? 불교는 축소야. 연등의 규모를 축소하고 팔관회는 아예 폐지시켜버렸어. 중앙정치기구는 이성육부로 정비하였고 지방은 십이 목을 설치하였어. 지방에는 지방관을 파견하였고 유교 교육을 위한 국자감을 설치했고 지방의 교육 수준과 의학 수준을 높이기 위해 경학박사, 의학박사를 지방에 파견하기도 하였어. 민생을 위한 의창도 설치하였어. 의창은 흑창을 계승한 거야. 자, 성종 정리. 최승로 시무 이십팔 조 유교를 정치 이념으로 삼았고 불교를 축소했어. 연등회 축소, 팔관회 폐지했고 중앙은 이성육부로 지방은 십이 목으로 국자감을 설치해서 유교를 교육했고 경학박사, 의학박사를 지방에 파견했어. 흑창을 계승한 의창을 실시했어. 자, 여기까지 고려 초기의 다섯 명의 왕에 대해서 배웠어. 각각 어떤 일들을 했는지 잘 기억해야 되고 다음 시간에는 고려의 통치체제 정비에 대해서 알아보자.